저는 스물두 살의 시청자로 최근 사연들을 공감하면서 많이 봤는데요. 사연들을 공감하면서 본 거면은 완전 미친 또라이들만 만난 건데요. 그래도 지금은 연애를 잘 하고 있는데요. 언니가 저한테 잘해줘서 잘 만나고 있죠. 그런데요, 수상한 부분이 있어서요. 세대 차이가 많이 느껴진다고 해야 하나? 언니가 스물여섯 살인데 얘기를 하다 보면 안 통하는 포인트들이 조금씩 있어요. 결정적인 게 뭐였냐면요. 언니가 영화 예매를 하려고 휴대폰 인증을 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주민번호 앞자리를 쓰는데 앞자리가 팔인 거예요. 앞자리가 팔이면 몇 살이야? 지금 떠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? 학번을 물어보는 거야. 전화로. 몇 학번인지 기억 못하는 사람 없어요. 갑자기 말투가 너무 차가워져서 저한테 소리 지르고 끊었어요. 봐봐! 이게 몇 학번인지 그냥 알려주면 될 일인데. 팔십구 년생이면 몇 살인가요? 언니가 지금 팔십구 년생이라는 뜻이야?